시작하자.
그거예요? 타임슬립?
아니, 동영상이야.
아, 아, 동영상이에요? 아, 짜증나. 음, 맛있어서.
음. 음.
저 오랜만이에요.
얼마 만인데?
어, 저 언제 먹었지? 저희가 언제?
단무지에서 매운맛이 나.
아, 어, 뭐지? 언니랑 저랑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죠? 왠지 그건 것 같은데?
진짜로? 아니야.
괜찮아요. <laughs> 음, 동생이랑 치즈랑 먹을 때.
아니야, 너 그때 그렇게 먹고 친구들이 와서 먹었어.
아, 맞네.
친구들 와서 먹은 게 마지막이야?
네. 와. 아, 아닌가?
어떻게 그럴 수 있어?
그니까요. 음, 제 유튜버 복희 한 번만 봐주세요, 복희. 다음에. 진짜 제발 한 번만. 대박이에요, 걔.
먹어도 대박이야.
걔는 진짜 대박이에요.
진짜 너 먹방 해야 돼, 근데 진짜로. 진지하게.
아니에요. 요즘에는 잘 못 먹어요. 말도 안 되는 말이었다. 살이 찐다는 그 안 찐다는 보장만 있으면 저 진짜 엄청 먹을 수 있는데.
아니야. 살이 안 찐다는 보장이 없어도 잘할 수 있어.
저 너무 행복해요, 진짜로.
뭐 무슨. 아, 진짜 깔끔하게 마무리 간다. 응? 음.
건대에서 좋은 추억을 꼽자면 이 엽떡?
당연하지.
엽떡 하는 사람 되자! 언니의 명언.
너무 웃겨. 뭐예요? 다이어트용 아니에요?
내가
간식으로, 아, 이제는 반찬을 먹는 걸로?
이걸 희찬이가 내가 점심에 계란 사 먹고 하니까 희찬이가 너무 비싸게 주고 사 먹는다고 계란을 두 판을 시켜줬어, 훈제란을.
음. 음. 아유, 대박.
계란이랑
아, 너, 아니, 너무 웃겨.
두유랑.
다이어트용인데. 반찬으로. 매운 사람. 음, 짜증나, 맛있어.
음. 이거 턱이 지금 너무 행복해서 얘네들이 땡겨.
행복하다. 쫄깃쫄깃하죠? 너무 웃겨.